자, 이랬던 제 작업실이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. 안녕하세요, 서준수입니다. 오늘 제가 할 리뷰는 영상 기자재 관련 제품 리뷰는 아니고요. 사진 작가님들이나 영상 제작자분들이라면 꼭 필요한 선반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제작된 프리미엄 선반 아톤입니다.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저렴한 선반들과는 궤를 달리하고 있습니다. 깔끔하고 예쁜 디자인, 내구성과 마감이 좋은 알루미늄, 분리가 가능한 고밀도 폴리에틸렌 재질의 상판 등 그냥 물건을 쌓아놓는 선반으로만 보기에는 조금 과할 수 있을 만큼 고급스러운 선반입니다. 물론 그만큼 가격이 저렴하지는 않습니다. 많이들 사용하시는 코스트코 선반이 제 기억에는 약 8에서 9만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, 그런 제품들을 생각해 봤을 때 아톤 선반의 가격을 본다면 선뜻 구매하기 어려울 수도 있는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지만, 제가 이것저것 다 써본 경험에 비춰봤을 때 분명히 돈값을 하는 제품임은 맞는 것 같습니다. 제품은 크기에 따라 소형, 중형, 대형 세 가지로 구분되어 있고 색상도 네 가지 컬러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내가 선반을 설치할 공간과 분위기에 맞게 색상과 크기를 조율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앞서 말씀드렸듯 프레임은 정말 잘 가공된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. 무게가 정말 가볍고 표면은 무광으로 처리되어 있어서 한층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요. 지지대 구멍을 제외한 모든 부분이 정말 부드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 심지어 촉감까지도 좋습니다. 제조사에서는 아노다이징 가공으로 절대 녹슬지 않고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직접 만져보면 그 얘기를 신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높이 조절 기능도 갖추고 있어서 선반의 수평을 쉽게 잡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거 없는 선반들은 밑에 동전 같은 거 받쳐서 사용했었죠. 프리미엄 선반답게 상판도 정말 독특합니다. 하나씩 분리가 되는 형태고 무거운 걸 버틸 수 있을지 조금 우려가 되기도 하지만 무려 100에서 120kg까지 견딜 수 있다고 합니다. 프레임, 상판 모두가 가볍기 때문에 설치도 굉장히 쉽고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선반입니다. 일반적인 선반을 구매하셔서 한 번이라도 내가 직접 설치를 해보신 분들은 공감하실 수 있는데 이게 정말 귀찮거든요. 정말 큰 맘 먹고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 아톤 선반이 얼마나 설치가 간편하고 쉬운지 제가 집사람한테 한번 시켜봤습니다. 10분 컷 할 수 있냐?
가능하대?
아니, 너 할 수 있냐? 와, 확 제껴, 화, 화.
아, 너무 길어서 안 제껴져. 높이 조절을 위한 도움이 많은 부분.
전혀 어렵지 않아요. 야, 뭘 읽어. 그냥 해. 감으로.
너가 항상 그러니까 잘못 조립하잖아.
그게 상판인가 보다, 그치?
응.
무거워?
아니?
그건 뭐야? 아, 고무망치.
고무망치. 오, 고무망치가 엄청 좋은데? 이거 망치가 좋아. 이건 뭐지, 그럼?
측면 지지대 같은데? 사이즈 딱 보니까.
어.
그러니까 뭘 봐. 딱 보면 알지.
근데 이걸 어디다 끼는 건데?
이런 건 다 똑같아. 기둥을 먼저 세워야 돼.
이거를 잡고 있어야 되겠는데, 누가?
아니, 한번 해봐. 한 대까지 일단 다 벗겨. 이거 왜 이렇게 느려? 나는 혼자 다 했는데.
혼자 뭘 다 해.
앵글 설치할 때.
코스트코 앵글 따위 여기다 비비지 마.
더 쉬운 것 같은데, 이게? 코스트코 앵글보다? 그거는 다 똑같아? 한 종류야? 아니, 부속들.
어, 그런 것 같아.
부속들이 막 여러 개면 되게 힘든데 한 종류면 뭐 쉽지.
이거 여자가 혼자 할 수 있는 거 맞아?
엄청 튼튼해 보이네.
나는 약간 이런 거에 특화된 여자고 <laughs> 보통 여자는 못하는 거 아니야?
내가 여러 가지 앵글 설치해봤는데, 그러니까 지금 딱 망치질 할 때 들어가는 느낌이 달라.
근데 감이 엄청 좋아. 어. 딱 들어갈 때 그 느낌이 노는 느낌이 없어.
내가 딱 봐도 헐렁거리는 느낌이 없는데 지금? 저거 헐렁거리면 막 세우다가 쓰러지고 <laughs> 빠지고 막 장난 아니거든. 망치질 해야 되겠다. 그렇게.
이걸 껴서 세우고 하는 게 편할까? 왜 네 개를 껴서 세우고 얘를 끼는 게 편할까?
내 생각엔 그거를 들고 여기에 맞춰서 낀 다음에 세우면 될 것 같아.
아니, 그니까
그렇게 하면 힘들지. 그렇게 하면 힘들지. 살짝 걸쳐 놓으라니까. 그렇지.
얘를 세워서 끼고 그 다음 칸칸을 올리는 게 편할까?
응.
아니면 네 개를 다 낀다?
아니지, 아니지. 그렇게 하면 안 돼. 무조건 밑에 먼저 지지할 거 먼저 세워놔야 돼.
아, 그래?
응.
어떻게 열어?
아, 이거 한두 번 해보냐. 그렇지. 잘하네. 그렇게 해서 이 맞추고 위에서 망치로 치고. 그렇지. 망치, 망치. 그렇지. 야, 얼마나 쉬워. 그렇게 하니까. 망치를 쓰세요. 망치, 망치.
아, 근데 망치 너무 시끄러워가지고. 근데 이렇게 빡빡하게 껴지면 여보, 네 말대로 높이 조절할 때 뺐다 꼈다가 쉽진 않겠는데?
내가 볼 때 그냥 망치로 톡톡 치면 빠질걸? 이게 손으로 빼기 어려운 거지.
짠! 몇 분?
몇 분? 모르겠어. 자, 이제 이 선반의 수납 능력을 알아볼 텐데요. 상세 페이지처럼 저렇게 샤방샤방하게 물건을 몇 개만 올려놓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현실은 정말 빼곡히 구석구석 채워서 물건을 쌓아놓게 되죠. 제가 영상 제작자 기준에서 촬영 장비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너비가 405mm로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큰 가방을 세로로 넣게 되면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저는 선반을 벽에서 조금 띄어놨습니다. 이렇게 사용 시 큰 가방이나 조명 가방 등은 적절하게 보관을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렇지만 소프트박스 가방이나 삼각대 등은 세로로 넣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요. 대형은 3단과 4단이 있고 적당한 크기의 물건을 많이 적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소형은 최대 높이가 대략 골반 정도의 높이며 이렇게 좀 더 부피가 큰 제품들을 올려놓기 좋았습니다. 선반의 1단의 높이가 기본적으로 좀 높은 편이기 때문에 요 아래 공간도 활용을 할 수 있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작은 조명 가방들 그리고 릴선 등을 보관했습니다. 당연히 선반의 높이는 물건의 크기에 맞춰서 조절해 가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보시다시피 제 작업방이 정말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. 기존에 물건을 대충 쌓아놨을 땐 뭐 하나 찾으려면 정말 싹 다 뒤집어서 찾았어야 됐는데 이제 물건들이 한눈에 들어오니까 시간을 많이 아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쉬운 점은 역시 가격입니다. 원자재와 가공 비용의 값이 기본적으로 높아서 그렇겠지만 살짝 부담이 되는 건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. 사실 정리의 목적으로만 놓고 본다면 그냥 저렴한 선반을 구매하셔도 충분한 건 맞습니다. 그렇지만 저희가 또 <laughs> 장비질이라면 빠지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잖아요. 장비를 구매하실 때 한 번에 좋은 걸로 가야 된다, 이런 걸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아톤 선반 한번 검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혹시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 준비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